음, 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제가 근무하면서 많이 들었던 사회복지사에 대한 오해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. 어, 순전히 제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니까 다른 분들과 의견이 많이 차이 날 수 있다는 점 먼저 양해해 드릴게요. 어, 먼저 제가 사회복지사라고 하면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바로 이 말이에요. 좋은 일 하시네요. 네. 어, 상대방이 기분 나쁘라고 말한 것도 아니고 듣는 저도 뭐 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그런데 왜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하는지가 궁금해요. 어, 전 이 세상 직업들은 도둑 빼고는 다 의미 있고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해요. 어, 의사는 아픈 환자를 고쳐줘서 좋은 일하고, 선생님은 학생들을 가르쳐줘서 좋은 일하고, 요리사는 맛있는 요리를 먹게 해줘서 좋은 일하고, 청소부는 길거리를 깨끗하게 해줘서 좋은 일하고, 다 좋은 일 하는데 왜 그 많은 직업 중에서 사회복지사만 특히 좋은 일을 한다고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어요. 어, 혹시 내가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걸로 생각하시는 건가? 아니면 월급을 굉장히 적게 받고 일하는 걸로 생각하시는 건가? 이렇게 오해하시는 거면 내가 프로주하는 건가? 하면서 별별 생각이 다 들어요. 사회복지사들도 엄연히 월급을 받고 일하는 직장인인데 말이죠. 그 다음으로 많이 들었던 말들은 어, 사회복지사는 공무원이잖아요. 이 말이에요. 어, 주민센터, 구청, 뭐 시청 이런 데서 사회복지 공무원들이 계셔서 그런가 아니면 복지관이 비영리나 그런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공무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공무원 시험을 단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볼 생각도 하지 않았던 그런 일반 직장인이에요. 다만 지역사회복지관이 지역을 위해 일하는 곳이니까 어, 또 시에서 아니 지자체에서 보조금을 받기도 하니까 그 지역 공무원들은 종종 만나죠. 하지만 공무원과 저희는 하는 일이 달라요. 또 이런 오해도 많이 해요. 사회복지사는 뭐든 척척, 어, 해, 해결해내는, 문제를 해결해내는 슈퍼맨이나 원더우먼이다. 이렇게 오해하셔가지고 어떤 분들은 사회복지사에게 힘든 이야기를 모두 다 하세요. 그럼 저희가 다 해결해 줄 걸로 기대하실 때가 많은데, 어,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해결할 수도 있는 것이 있지만 해결하지 못하는 것도 많아요. 뭐 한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취업할 곳을 알아봐달라, 아니면 이사할 집을 알아봐달라, 이런 분도 계세요. 어, 저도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대상자분이 그런 어려운 이야기를 하시면 제가 다 해결해야 하는 줄 알았어요.
그러니 해결을 못하면 못해서 대상자분에게 미안하고 또 제 자신에게도 실망하고 그게 몇 번 반복되면 번아웃이 돼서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어요. 어, 사회복지사는 모든 걸 다 해결해주는 해결사가 아니에요. 다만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노력해서 하는 거죠. 또 많이 오해받는 것 중 하나는 사회복지사는 가난하다는 거예요. 어, 사회복지사 월급이 너무 적어서 사 인 가족일 경우 수급자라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. 그래서 좋은 일 하시네요 이런 말을 듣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뭐 결론부터 말하자면 월급이 그렇게 적진 않아요. 어, 월급이 많지도 않지만 그렇게 네 명 가구가 살면 수급자가 될 정도로 그렇게 월급이 적진 않아요. 어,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사 인 가구 생계급여 기준이 백삼십팔만 사천육십일 원인데 아무 경력 없는 신입 사회복지사 첫 월급이, 어, 기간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세후 한 백칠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어, 사회복지사들도 호봉제로 받으니까 매년 월급이 올라요. 그러니까, 어, 월급이 아주 적다고는 볼 수 없어요. 그 다음에 또 사회복지사들은 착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아요. 그래서 좋은 일 하시네요 이런 말도 듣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사회복지사는 음, 저도 힘들 때가 많아요. 저 그렇게 착하지 않은데 자꾸 착하다고 생각하시니까. 어, 사회복지사가 다른 사람들보다 어려운 이웃에게 관심을 더 갖긴 하지만 그렇다고 착한 건 아니에요. 어, 어떤 분들은 사회복지사가 착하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사람으로 생각하기도 하는데요. 그래서인지 폭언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. 또 어떤 분들 폭행을 하셨다는 분도 계시는데요. 어, 사회복지사가 착해서 만만하게 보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, 어, 이런 걸 보면 좀 씁쓸하게 돼요. 오늘은 사회복지사에 대해서 많이 오해한 것들에 대해서 이해해봤어요. 어, 순전히 제 경험만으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